네.
자, 어, 홍석현 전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회장 연일 그 뉴스의 중심에 서고 있는데 그제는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두 차례에 걸쳐서 손석희 날려라 이런 압박을 받았다.
네.
이런 증언 때문에 뭐 그야말로 포털에서 아주 큰 이슈로 떠올랐는데, 자, 오늘은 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발언으로 또 주목받고 있군요.
네. 네, 그렇게 인터뷰를 했고요.
예.
<laughs> 그러면서 이제 뭐 자신이 내각 제의도 받았지만 자기는 뭐 그럴 처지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긋긴 했는데, 아, 문 후보 쪽으로부터요.
아니, 어느 쪽으로부터 받았다는 겁니까? 문 후보 측으로부터 국무총리직을 제안받았다?
아, 그 내각이라고만 표현했더라고요.
아, 내각이요.
네. 네, 네.
오, 장관일 수도 있고.
문재인이 내각에 참여를 부탁했지만 그럴 군번 아니지 않냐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하지만 이제 주변에서 좀 관측하기로는 홍석현 전 회장이 동영상을 올려서 박근혜 대통령 외압을 폭로하거나 이런 것들이 결국 향후 정부에서 어떤 중요한 자리를 맡으려고 하는 어떤 포석이 아니냐 이런 식의 관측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글쎄요, 그 영상이 말이죠. 뭐, 어디 허접하게 촬영한 것이 아니라, 어, 이게 정말 영상미가 있어요.
네. <laughs>
이게 다 굉장히 기획됐고, 어, 의도적인 영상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 손석희 날리라고 박근혜가 압박했지만 내가 손석희를 지켜주었다. 아, 이런 메시지를 국민들한테 보여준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그런 메시지였고 사실상 좀 계획된 것 같아요.
음.
이미 그런 일은 몇 개월 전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예.
근데 그것들을 이 지금 타이밍에 한 건데 사실 근데 한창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진행될 때 그거를 폭로했으면 더 국민들로부터 칭송을 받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예.
네.
예.
근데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정치권에서는 약간 다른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을 하는데 이건 뭐 홍 회장 많이 알겠죠.
<laughs> 예.
<laughs> 네.
예, 그래요.
네.
홍 회장의 그런 의도가 무엇인지 또 궁금하고요. 아니, 본인이 이제 언론사의 사주였으니까 내가 이 시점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떤 반응이 나올 것이고, 어, 어떤 작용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걸 충분히 다 가늠했을 텐데 이 시점에 그런 말씀을 하는 거는 향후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게 되면은 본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한 자리를 맡으려 할 때 진보 또는 민주 진영에 있는 시민들, 지지자들로 하여금 아, 내가 손석희를 지키지 않았느냐라는 어떤 모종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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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분이 언론인 감각으로서 저희와 인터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올리고 약간 좀 일련의 흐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laughs> 보면.
예, 예. 그래요. 아유, 홍 회장님이 아주, 어, 큰 뜻을 품고 계시는 분 같습니다. 어, 제가, 어, 한 사 년 전인가 팟캐스트에서 그런 말을 했거든요. 홍석현이 손석희를 지키면 대권 주자로 부상한다.
아, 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야, 제 방송을 들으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뭐 누가 들어요, 이거를.
당연히 듣지 않을까요? <laughs> 네.
예.
네, 네.
자, 홍준표.
문재인, 홍석현.
문재인 후보하고 홍석현 회장이 만났대요, 최근에. 근데 이제 홍석현 회장이 최근에 그런 이야기를 한번 깐 적 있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손석희를 잘라라 이렇게 외압을 두 번이나 했었다 이런 것도 있었고, 또 홍석현 전 회장의 동영상 혹시 보셨어요? 일종의 이렇게 음악 깔고 막 되게 인터뷰 비슷하게 되게 막 아름답게 미화시켜놨다고 막 차 마시는 장면도 나오고.
인터뷰. 네.
근데 나는 그거 보면서 그런 생각 들었어요. 전에 방송 기억들 나세요? 홍석현 회장이 그만뒀다는 이야기 끝에 제가 뭐라 그런지 기억나십니까?
네.
그게 이제 제삼지대 만들려고 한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설마요, 제가 그랬잖아요. 모든 직을 내려놓고 아마 문재인 후보에게, 후보에게 총리직 낙점받으려는 제스처처럼 보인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아직까지 그 시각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홍석현 전 회장에게 내각에 좀 참여해 주실, 주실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꺼냈는데, 홍석현 전 회장은 이제 내각, 내각에 들어갈 자기를 군번은 아닌 것 같고 평양이나 미국 특사 정도라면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이분이 이제 자리 고르기 시작하시네 이거.
네. 아, 평양 특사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이 정도 급이 되면요, 자기가 들어오라고 해서 제가 국무총리 달라고 했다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음, 음.
한번 좀 빼주는 모습, 뭔가 좀 아무 사심 없는 듯 백의종군 이런 모습 보일 것 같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문재인 정부가 만약에 정권 교체가 되면 총리가 누굴지 정말 관심이 되거든요. 총리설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내가 이제 최근에 들은 총리설 첫 번째, 송영길.
왜요?
송영길 의원은 인천시장을 하게 되면 중국통이 될 수밖에 없어요. 중국과 가장 가까운 항구이기도 하고, 그리고 송영길 의원의 뭐 총리설도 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사드 문제 같은 걸 풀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홍석현 설도 있고, 우리 방송에 나오신 적 있는 민주연구원장 김용익 의원 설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예요.
음.
총리에 대해서는 첫 총리가 새로 들어서는 정권의 의도를 설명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통합형으로 갈 것이냐 실무형으로 갈 것이냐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정반대쪽 보수적인 사람인데 건강한 보수인 사람을 세워서, 또는 지역 안배형, 그러니까 호남 사람을 데려다가 총리를 시킨다 이런 방식. 그러니까 지금 홍석현 회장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에 새 정권에서 뭔가 해보고 싶은 거 맞아요. 중앙일보를 내려놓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그런 거라고 본 거예요. 우리 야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거 생각도 많이 하시잖아요, 국회에서는.
글쎄요, 저는 뭐 지금 이제 관심이 그쪽으로는 없어서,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 지금 이렇게 앞으로 진행될 걸 상상을 해보면은 이렇게 국민의당이 꼭 필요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음.
국민의당 그 풀에서 총리를 인선하지 않을까.
오호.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지역 안배 또 이야기가 좀 나올 수도 있고.
예, 뭐 지역 안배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국민의당하고 연정하는 게 현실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이게 만약에 언론들 말대로 양강으로 이렇게 띄우다가 보면 어떤 면에서 보면은 감정의 결이 훨씬 깊어질 수도 있거든요.
안철수 하나만 사라지면은 새롭게 다시 재편될 거라고 봅니다.
전위대로 막 뛰었던 분들이 많이 속해 있는 정당에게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이 그중에 한 명을 총리로 온다라고 하면 굉장히 이질감 느끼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음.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국민의당 그 의원들이 아닌, 그러니까 그 풀 안에 있는 또 다른 인재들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낙선했던
음.
아까운 인재들 많잖아요.
분들, 낙선이, 낙선했던 분들도 포함해서.
자, 그러면은 세 분, 이 사람 총리였으면 좋겠다. 한 명씩만 추천해봐요. 지금 당장.
이해찬.
이해찬? 저는 이해찬 총리는 총리 안 한다고 봐. 그 참여정부 때 총리를 이미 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레벨이 이해찬은 노무현 대통령하고 같은 레벨이었어. 등급이. 그 한 단계 낮았던 게 문재인 비서실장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문재인 비서실장 자기들끼리 어떤 레벨에 의해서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이 레벨에 총리하리? 요건 안 할 수도 있어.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해요.
도움은 도왔지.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하는 게 이번에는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그 제왕적 대통령이라는 그거에 대해서 좀 벗어나고 싶어하고 총리에게 많은 권한을 넘길 것 같아요.
어, 음.
정부 조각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넘길 것 같고 그러다 보면 대가 약한 사람에게 맡기기는 어려움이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이번에 정부가 구성되면 이거는 비상내각이나 마찬가지예요.
음. 음.
그러니까 탄핵 상황에서 궐위된 상태에서 보궐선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 선거가 비상내각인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좀 이렇게 파워풀하고 집중력 있는 사람으로 총리를 앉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고 보니까 지금 사실 며칠 안 남은 거잖아요.
예.
며칠 안 남았어요.
그럼 문재인 후보 머릿속에는 총리가 머릿속에 들어있을 거야.
있겠죠.
누군지 대충. 이분이 우리 방송 들으신다면 뜨끔하실 수도 있어. 어떻게 저걸 알았지? <laughs> 자, 우리 마차님 황당한 인물 하나 꺼내봐요.
이재명 총리 추천합니다.
괜찮은데? <laughs> 저도 그런 이야기를 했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이동영 작가도 그런 이야기를 했던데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장 내려놓고 뛰어든다라고 주장을 해왔었거든요, 지금까지. 실제로 저는 그래서 이재명 시장이 온라인상에 투표까지 하고 막 그러는 거 봤는데 워낙 반대가 많더라고요.
네.
지금이라도 저는 뛰어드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늦은 감이 없잖아 있기는 한데요.
음.
음.
근데 최근에 보니까 통합형 완전히 완성을 한 느낌이에요. 지금 그 안희정 지사 아들, 이재명 시장 부인, 그분들 지금 이재명 시장 사모님 같은 경우는 김정숙 여사랑 같이 다니신대요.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매치가 좀 돼 있는 상태고.
네.
아, 두 분 아름다우세요, 아주.
예. 이재명 총리 그 옛날에 그렇게 했죠. 문통이총. 아, 그게 그거구나.
음. 호님이 이렇게 트윗에 올려주셨네요. 닉네임이 에이치 오 오 오예요. 그래서 호 이렇게 읽어드렸고요. 문재인 선대위에는 왜 당내 비문 진영까지 통합되고 디제이의 동교동계, 와이에스의 상도동계, 심지어 홍석현까지 함께하려고 하는가? 그냥 이길 것 같기 때문임. 선거에서는 승리 이후에는 존재하지 않고 졌지만 잘 싸웠다 같은 건 자기 위안일 따름. 이렇게 올렸네요.
그렇죠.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죠. 예.
네.
장사가 잘 되는 집은 손님이 모이게 좀 돼 있고요. 뭐 그러다 보면 어쩌다가 그 캠프에 후보도 잘 모르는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사고치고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요. 국민의당 캠프 장난 아니에요 지금.
가끔 있어요.
막 막말했던 사람 나는 그중에 민영삼.
아, 예.
정말 싫어요.
아.
야, 그런 사람이 있냐?
예.
거긴 도떼기 시장 같아요, 완전.
네.
정말 보기 좋아요. 이번 그 대선을 보면서 의원들이나 지역 구원, 구의원들 어, 보면은 전번째는 정말 지역 쪽에서는 응원을 받기가 정말 힘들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일괄적으로 전국적으로 나와서 홍보도 하고 영업도 하고 하는 걸 보면은 이게 통합이다.
음.
이게 통합이다. 시작이다. 이렇게만 쭉, 그러니까는 국회의원들이 서로 응원해주는 것은 정말 보기 힘든 거잖아요.
요번에 뭔가 캠프가 제대로 움직이고 있다고 느끼는 게 이전 대선에서 저 캠프에서 같이 따라다녔었거든요, 현장을.
예. 그러셨어요?
예, 현장을 따라다니면서 이게 뭔가 시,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걸 많이 느꼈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홍보물 준비부터 어떤 행사, 그 지역 행사 이렇게 준비하는 그 프로세스 자체가 뭔가 중앙에서 잘 컨트롤이 안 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요번에는 그러니까 인재가 영입되는 그 절차나 과정도 그렇고 어떤 인, 그 인적 구성 자체도 그렇고, 그리고 특히 이제 공보물에 대한 감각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했다는 느낌이, 지난 대선 때는 그러니까 아, 이대로 위험하겠다는 생각도 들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체계가 없이 돌아가고 뭔가 누구 아무도 책임지지 책임지는 사람이 없이 뭔가 우-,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 혼자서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러니까 이제 시작한 지 며칠 안 됐지만 전체적인 움직임을 보면 아, 이게 외곽에서 도와주는 분들이 훨씬 많구나. 지난번하고는 확실히 다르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대세론 후보만이 누리는 <laughs> 뭐 그런 혜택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하고 저번하고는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 게 그 당시에는 그냥 사실상 좀 약간 급조된 느낌의 좀 그런 게 있었고 당시에 대선 바로 직전에 이해찬 당대표가 물러나는 사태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서 당 조직 따로 선대위 따로 이런 느낌이 좀 강했던 그런 느낌이었고
네.
네.
확실히 한 번 실패는 병가지 상사 뭐 이런 식으로 실패를 발판 삼아 뭔가 더 잘할 수 있다 그러면 정말 좋은 실패가 되는 거고 문재인 선대위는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잘 되는 집은 좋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것 같고.
근데 지원자분들한테 저는 감사의 표시를 좀 하고 싶은 게요. 디테일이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선거 차량이 유세를 안 할 때는 빅 스크린 같은 걸 올려놓거든요. 주변에 전에는 뭐 쓰레기가 있다든지 뭐 그런 게 많았어요. 근데 정말 깔끔히 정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상대방에 뭐가 있으면은 서로 비난이 아니고 뭐 플랜카드가 떨어져 있으면은 국민의당이라든지 거기 떨어졌으니까 이거 다시 올려주세요라든지 그걸 이게 그 나쁜 게 아니고 서로 같이 가자, 더불어 가자는 그 정신이 이번에는 정말 우리 그 시민들도 몇 단계, 국회의원들도 따라서 몇 단계 그 성숙해졌지만은 시민들이 우린 성숙하니까 따라와라 하고 막 확 이끌고 간다는 게 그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이제 알겠습니다. 문재인 홍석현 키워드였습니다.
출범하게 되면은 본인이 이제 예를 들어서 한 자리를 맡으려 할 때 진보 또는 민주 진영에 있는 시민들, 지지자들로 하여금 아, 내가 손석희를 지키지 않았느냐라는 어떤 모종의 <laughs>
네. 네. 이분이 언론인 감각으로서 저희와 인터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올리고 약간 좀 일련의 흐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laughs> 보면.
예, 예. 그래요. 아유, 홍 회장님이 아주 어, 큰 뜻을 품고 계시는 분 같습니다. 어, 제가 어, 한 사 년 전인가 팟캐스트에서 그런 말을 했거든요. 홍석현이 손석희를 지키면 대권 주자로 부상한다.
아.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야, 제 방송을 들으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뭐 누가 들어요 이거를.
당연히 듣지 않을까요? <laughs> 네.
예.
네, 네.
자, 홍준표.
문재인, 홍석현. 문재인 후보하고 홍석현 회장이 만났대요, 최근에. 근데 이제 홍석현 회장이 최근에 그런 이야기를 한번 깐 적 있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손석희를 잘라라 이렇게 외압을 두 번이나 했었다 이런 것도 있었고, 또 홍석현 전 회장의 동영상 혹시 보셨어요? 일종의 이렇게 음악 깔고 막 되게 인터뷰 비슷하게 되게 막 아름답게 미화시켜놨다고 막 차 마시는 장면도 나오고.
인터뷰. 예.
근데 나는 그거 보면서 그런 생각 들었어요. 전에 방송 기억들 나세요? 홍석현 회장이 그만뒀다는 이야기 끝에 제가 뭐라 그런지 기억나십니까?
네.
그게 이제 제삼지대 만들려고 한다는 사람들의 이야기.
것 같아요. 이미 그런 일은 몇 개월 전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예.
근데 그것들을 이 지금 타이밍에 한 건데 사실 근데 한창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진행될 때 그거를 폭로했으면 더 국민들로부터 칭송을 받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예.
네.
예.
근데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정치권에서는 약간 다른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을 하는데 이건 뭐 홍 회장 많이 알겠죠.
<laughs> 예.
<laughs> 네.
예, 그래요.
네.
홍 회장의 그런 의도가 무엇인지 또 궁금하고요. 아니, 본인이 이제 언론사의 사주였으니까 내가 이 시점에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떤 반응이 나올 것이고, 어, 어떤 작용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걸 충분히 다 가늠했을 텐데 이 시점에 그런 말씀을 하는 거는 향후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자, 어, 홍석현 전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회장 연일 그 뉴스의 중심에 서고 있는데 그제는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두 차례에 걸쳐서 손석희 날려라 이런 압박을 받았다.
네. 네. 네.
이런 증언 때문에 뭐 그야말로 포털에서 아주 큰 이슈로 떠올랐는데, 자, 오늘은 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발언으로 또 주목받고 있군요.
네. 네, 그렇게 인터뷰를 했고요.
예.
<laughs> 그러면서 이제 뭐 자신이 내각 제의도 받았지만 자기는 뭐 그럴 처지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긋긴 했는데, 근데 아, 문 후보 쪽으로부터요.
아니, 어느 쪽으로부터 받았다는 겁니까? 문 후보 측으로부터 국무총리직을 제안받았다?
아, 그 내각이라고만 표현했더라고요.
아, 내각이요.
네. 네, 네.
오.
장관일 수도 있고.
문재인이 내각에 참여를 부탁했지만 그럴 군번 아니지 않냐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하지만 이제 주변에서 좀 관측하기로는 홍석현 전 회장이 동영상을 올려서 박근혜 대통령 외압을 폭로하거나 이런 것들이 결국 향후 정부에서 어떤 중요한 자리를 맡으려고 하는 어떤 포석이 아니냐 이런 식의 관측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글쎄요, 그 영상이 말이죠. 뭐 어디 허접하게 촬영한 것이 아니라 어, 이게 정말 영상미가 있어요.
네. <laughs>
이게 다 굉장히 기획됐고 어, 의도적인 영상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 손석희 난리라고 박근혜가 압박했지만 내가 손석희를 지켜주었다. 아, 이런 메시지를 국민들한테 보여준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그런 메시지였고 사실상 좀 계획된
음.